그림같이 좌표 평면에 두 함수, 이 차 함수랑 그리고 이러한 삼 차 함수가 있대요. 그럼 곡선 에프엑스 여기 위에 한 점 피원 여기죠. 요 점의 좌표가 a, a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. 여기 a라 그랬으니까요. 이렇게 여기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큐원, 그럼 수선의 발은 여기죠. 여기 여기 큐원이니까 얘는 a, 영이라는 거 알겠죠? 요거랑 x좌표 같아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래요. 요게 됐나요? 그러면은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는 a, a겠죠? 요만큼 길이가 a니까요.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a, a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리고 얘가 요거랑 만나는 점, 지엑스랑 만나는 점을 피투라 그러래요. 그러면 얘랑 얘는 y좌표가 지금 똑같잖아요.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y좌표가 a라고 할 수가 있고, 그럼 x좌표는 y가 a일 때 x는 a의 삼분의 일 제곱이어야겠죠? 그래야 이렇게 나와서 a가 나오잖아요. 그럼 이건 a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수선의 발을 큐투, 여기 수선의 발 내린 거 큐투, 그럼 얘는 a의 삼분의 일 제곱 콤마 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요거랑 요거랑 x좌표가 같으니까요. 그 다음에 얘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, 또 정사각형 만들어요. 그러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은 거니까 요 C의 좌표를 할 수 있는 거죠. 요 C의 좌표는 a의 삼분의 일 제곱 콤마 a의 삼분의 일 제곱이고, 그 다음에 얘랑 요 에프엑스랑 만나는 점을 피쓰리라 그러래요. 잘 안 보이는데 여기 피쓰리는 y좌표가 a의 삼분의 일 제곱이잖아요. 지금 됐죠? 그럼 여기가 a의 삼분의 일 제곱이 나오려면 얘는 a의 육분의 일 제곱이어야겠죠? 그래서 a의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, 그리고 수선의 발을 내린 게 큐쓰리, 그럼 큐쓰리의 좌표는 a의 육분의 일 제곱 콤마 영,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. 그래서 문제에 나온 모든 점들의 좌표를 다 찍었죠. 그럼 그때 뭐라 그랬냐면 두 점 큐투, 큐쓰리의 x좌표를 각각 비씨래요. 그러니까 얘가 B고 얘가 C가 되는 거죠. 그거 두 개를 곱하니까 이가 나왔고, 그러면은 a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a의 육분의 일 제곱이 이. 그럼 정리하면 지수 두 개 더하는 거죠. 그럼 삼분의 일 더 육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잖아요. 음, 이게 이니까 a는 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럼 그때 피원 얘의 y좌표 이걸 구하란 말이잖아요. a가 사일 때 제곱하면 되는 거죠. 정답은 십육, 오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